예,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시리즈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회 어디였죠? 에베소 교회 하면 뭐가 생각나죠? 첫사랑을 버린, 그래서 첫사랑에 대한 어떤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느 교회였습니까? 서머나 교회의 특징은 뭐죠? 책망이 없어요. 엄청난 핍박이 있는데요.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더 큰 핍박이 몰려올 거다. 그리고 죽도록 충성하라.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은 이제 버가모 교회를 우리가 살펴볼 텐데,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드림교회를 어떻게 하면 좋은 교회로 만들까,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조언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의견도 나눠 주십니다. 교회에 대한 사랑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어떤 교회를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드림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의 특징은요, 먼저는 이제 소아시아, 그러니까 당시에 소아시아는 터키 지역을 이야기하거든요. 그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했습니다. 에베소가 상업적으로 굉장히 발달한 도시라고 한다면 이 버가모 도시는 어떤 도시냐면요, 소아시아 전체에, 아니 로마가 아시아 전체의 수도로 버가모 도시를 채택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미국의 뉴욕이 에베소라고 한다면 버가모는 워싱턴 DC 같은 수도의 역할을, 행정의 중심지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당연히 친로마적이었겠죠. 그리고 헬라 문화권 안에서 뭐 당연히 로마 신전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뭐 제우스 신전을 비롯한 여러 우상신들을 섬기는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버가모의 수호신이 있는데요, 에스클레피오스라고 해가지고요, 이 형상이 어떤 형상이냐면 뱀의 형상이에요. 뱀의 형상. 여러분, 우리나라는 예전에는 어떤 누굴 섬겼죠? 동물 중에 단군 할아버지 해가지고 곰을 신성시했잖아요. 이 버가모 도시는요, 이 사람들은 뱀신을 수호신으로 삼아서 심지어 그 에스클레피오스 앞에다가 구주라는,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붙이는 용어 있잖아요, 구원자, 구주라는 용어를 붙여서 구주 에스클레피오스라고 해서 버가모에 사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 치료의 신인 에스클레피오스를 섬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서 가장 하나님을 적대하는 상징이 뱀 아닙니까? 그런데 이 뱀신이 버가모의 수호신이었기 때문에 이 버가모 도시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전도여행을 총 4차를 하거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로마로 가는 건데 1차, 2차, 3차 중에요, 2차를 제외하고 1차 전도여행과 3차 전도여행 때 버가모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거기에 있는 헬라인들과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고 교회가 세워져서 버가모 도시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은 로마의 총독이 그곳을 이제 당연히 통치하고 있었겠죠. 로마 총독은 어떤 사람이냐면 로마가 엄청나게 넓은 그 지역을 점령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식민지마다 로마 황제의 하수인격에 되는 로마 총독을 세워서 그 지역의 왕 같은 역할을 하게 했습니다. 근데 로마 총독은요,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요. 어떤 종류냐면요, ius gladii라고 해가지고 이게 라틴어인데요, ius gladii가 있는 총독, 없는 총독이 있는데 이 ius gladii가 있는 총독은 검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총독이에요. 검. 그게 무슨 뜻입니까? 검을 왜 사용해요? 사람을 즉각적으로 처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총독이 ius gladii가 있는 총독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버가모에는 이 ius gladii, 그 검을 사용하는 권한이 있는 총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총독을 얼마나 무서워했겠습니까? 그 총독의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고 사는 도시가 버가모 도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주님에 대한 묘사를 할 때 각 교회마다 전부 다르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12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좌우의 날선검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생각할 때는 로마 총독이 ius gladii를 가지고 너희들의 생사 여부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버가모에서 사는 것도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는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그 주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지금 버가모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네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가 뭐였죠? 이제 칭찬, 책망, 권면, 상급입니다. 첫 번째는 칭찬입니다. 우리 13절 읽겠습니다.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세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사탄의 권좌, 사탄이 심지어 사는 곳이라고 요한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를요, 어떤 사람들은 뭐 제우스 신전을 가리켜서 사탄의 권좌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까 그 뱀신 있잖아요. 형상 자체가 사탄을 뜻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사탄이 사는 곳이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요, 어떠한 한 신을 가리켜서 이렇게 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버가모 도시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적대적이었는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죽어요?
안디바가 죽어요. 안디바. 여러분, 안디바가 누군 줄 아세요? 우리 중에 안디바가 있어요. 담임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로마가요, 이 버가모에 있는 교회들을 해체하기 위해서요, 이 안디바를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요, 터툴리안의 증언에 따르면요, 큰 놋쇠 가마 있잖아요. 거기에 이 안디바를 넣고요, 밑에서 불을 떼가지고요, 삶아 죽여요. 그렇게 자신의 교회의 대표인 담임 목사가 그렇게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들도 예수 믿으며 너희들도 교회 다니면 전부 다 이 안디바처럼 될 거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가? 버가모 교회가 그렇게 붙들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뭐 어린 시절에 그런 얘기 저 종종 들었거든요. 그 유초등부 시절에 뭐 만약에 북한이 쳐들어와 가지고 뭐 예수님의 그 십자가라든가 사진을 놓고 침 뱉고 지나가라고 하면 뭐 지나갈 거야, 안 지나갈 거야. 이거 실제로요, 일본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믿음을 지킬 자신이 있으세요? 아, 저 안디바 혹시 흑기사 없습니까? 저 좀 더 살고 싶은데 그 놋쇠 가마솥에 이거 되게 무섭던데요. 방상근 박사님이, 박상근 아닙니다. <laughs> 방상근 박사님이 2019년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요, 조선시대의 배교자와 회심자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1801년에 신유 박해 때 배교율이요 62%였습니다. 1839년 기해 박해 때는요 48%, 1866년 병인 박해 때는 54%. 배교하고 죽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거의 50% 이상 핍박이 있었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배교했다라는 거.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너 아니면 나야. 배교자는 너 아니면 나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이 버가모 이 연구하면서 그런 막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노스에 이렇게 돌려지거나 막 한 번에 죽는 건 괜찮아요. 한 번에 죽는 거는 좀 이렇게 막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막 제가 젊은 시절에 막 뜨거웠을 때는 뭐 순교하면 하지 뭐 그거 못하냐 막 이런 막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한 번에 죽이는 게 아니라 송곳으로 막 밑에 여기 찌르고 막 계속 괴롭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몇 날 며칠, 아니 몇 날 며칠이 아니라 몇 년 동안, 수년 동안 죽기 직전까지 계속 괴롭혔다가 고문했다가 살렸다가 고문했다가 살렸다라고 하면 정말 우리가 이 배교의 현장에서 저를 비롯해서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겠습니까? 제가요 막 생각이요 굉장히 얍삽해지더라고요. 주님, 베드로도 부인했지 않습니까? <laughs> 막 이러면서 나중에 큰 힘을 댔지 않았습니까? 이번 한 번만 눈 감아 주십시오. 여러분, 그 배교의 현장에서 믿음을 지킨다라는 건 여러분 우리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버가모 교회의 대표인 안디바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버가모 교회 교인들은 끝까지 믿음을 놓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버가모 교회도 책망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2장 14절 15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니까 발람의 교훈을 따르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지키는 자들 뭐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민수기에 나오는 발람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굉장히 뛰어난 능력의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모압의 접경 지역에 이제 왔을 때 모압 왕 발락이 발람에게 엄청난 금은보화를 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발람이 저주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입을 열면 축복이 나오고 입을 열면 축복이 나오고 계속 축복이 나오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꾀를 하나 냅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에게 제안을 해요. 모압의 우상 신전을 크게 세우고 그 앞에 모압에서 가장 아리따운 여인들 있잖아요. 거기서 춤을 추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남자들이 맨날 그냥 광야에서 그렇게 지내다가 막 신문물 막 이 모압의 그 여인들을 보니까요 막 눈이 뒤집혔어요. 그래가지고 모압 여인들과 행음할 뿐만 아니라 거기서 주는 우상에게 섬긴 음식까지도 먹으면서 죄를 졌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이요 지금 버가모 교회에 생겼다라는 거예요. 당시 버가모 도시는요 연회라는 거, 그러니까 파티라는 게 항상 있었는데 어디서 드리냐면요, 이거는요 항상 어디서 드렸냐면 이방 신전에서 드렸어요. 그 신전에서 드린 음식, 음료. 그러니까 모든 음식들이 누구에게 드렸던 음식이에요? 우상에게 드렸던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 다니엘 어땠습니까? 포로로 잡혀갔는데도 우상에게 드린 음식 먹지 않겠다라고 했잖아요. 우상에게 드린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것은 죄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 연회에 참석하지 않잖아요. 사회생활을 못합니다. 대인관계가 막혀버려요. 특히 장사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은요, 그 연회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나도 연회를 열어서 사람들을 초대해야 되는데 그 연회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 교인들 중에서 그 연회에 참석하면서 아니 뭐가 이렇게 이게 큰 죄라고 난리 법석이냐, 내가 교회를 안 나가는 것도 아니고 연회에 가서 사람들 만나는 건데 내가 우상에게 절하는 것도 아니고 음식 먹는 게 뭐가 그렇게 큰 죄냐라고 하면서 하나님 보실 때 죄를 범하면서도 그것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교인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행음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뭐 어르신들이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요즘 젊은 애들은 그런 막 너무 개념이 없어서 문란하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역사의 기록을 보면요, 고대 사회가 성적으로 더 문란했어요. 여러분, 정절이라는 개념은요, 기독교가 처음으로 제시한 미덕입니다. 로마의 정치가이자 뭐 작가, 철학가라고 하기도 하죠. 키케로는요 이런 말을 했어요. 뭐 뒤에 읽어보시면 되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요, 청년들이요 창녀들과 관계하는 거에 대해서 누가 불법이라고 하냐라는 거예요. 혼의 관계를 맺는 거, 자연스럽게 성적인 관계를 맺는 거, 이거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이것이 우리의 문화고 누가 이거를 불법이라고 이야기하냐라는 거예요. 이러한 문화 역시도 버가모 도시의 번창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의 문화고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어떤 전통인데 왜 교회에서는 이것들을 죄라고 이야기하느냐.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제사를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왜 교회를 다니시는데 제사를 드리세요? 라고 하니까 자기는 뭐 귀신을 믿는 것도 아니고 교회에서 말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종교적인 의미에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래요. 그냥 부모님들을 기리고 우리나라 전통 아니냐, 자기 전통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지금 버가모 교회가 책망받는 이유가 뭐예요? 그들이 예배를 안 드렸기 때문에, 그들이 헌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순교, 안디바가 순교할 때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교회에 모여서 찬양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헌신도 하지만 그들은 세속화된 거예요. 세속화가 뭡니까? 세상이 교회를 닮아야 되는데요, 교회가 자꾸 세상을 닮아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가정을 꾸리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직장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저 사람들이 키우는 대로, 저 사람들이 일하는 대로. 왜요? 손해볼 것 같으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내가 손해볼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을 닮아버리는 세속화의 죄를 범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한 가지 권면을 주십니다. 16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주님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는 죄를 뉘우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로 완전히 돌이키는 거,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여러분, 탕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탕자가 유산을 가지고 가서 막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돼지치는 어떤 비참한 신세가 되었잖아요. 근데 그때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께 돌아갔죠. 아버지께로 돌아가니까 모든 게 해결되었습니다. 아버지께 돌아가니까 아들의 신분도 회복되고 그 비참한 상황에서 영광스러운 아들의 모습으로 해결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양치기 소년 이야기 아시죠? 어떤 거짓말을 하죠? 그쵸? 늑대가 나타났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면 없고, 또 이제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진짜 늑대가 나타났는데 사람들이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회개 한두 번 했어요? 회개 한두 번 했어요? 어떤 청년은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목사님 저 수련회 그냥 안 갈래요. 왜 안 가? 했더니 가면 은혜 받잖아요. 근데 왜 안 가? 했더니 갔다 와서 또 똑같잖아요. 이러는. 그렇긴 그러네. <laughs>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볼 때 양치기 소년의 관점으로 봐요. 아유, 네가 또 네가 그렇지, 이렇게 보거든요. 특히 부모들이 좀 자녀들 그렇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들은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얘가 다시는 안 그렇겠다라고 하는 그 진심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너 회개하고 또 그럴 거지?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탕자가 아버지께로 갔을 때 신발도 신지 않고 달려가서 그 아들을 안아주시고 그 아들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가 회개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은 상급입니다. 17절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네, 두 가지를 준대요. 하나는 감추어진 만나, 그리고 흰 돌입니다. 뭐 어떤 학자들은 뭐 예루살렘 성이 망할 때 예레미야가 성전에 있는 그 만나를 가져다가 느보산에 이게 뭐 숨겼다. 그래서 그거를 잊어버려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이 뭐 주실 거다, 이런 이야기도, 그러니까 유대인의 전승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구약 시대 때, 그러니까 광야 시대 때 만나가 감추어졌어요? 아니면 눈에 보여요? 그렇죠? 만나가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 만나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지금 사도 요한은 표현을 하죠? 광야 생활에서 만나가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신약에 이르러서 여러분 감추어진 만나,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6장 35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게 감추어진 만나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생명의 떡이신, 우리를 살리시는 진정한 만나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없으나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게 된다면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이 감추어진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흰돌은 뭡니까? 흰돌. 흰돌. 흰돌은 고대시대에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어요. 뭐 재판을 받을 때 흰돌을 딱 보여주면 무죄, 검은 돌을 보여주면 유죄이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뭐 올림픽도 있었고 또 뭐 경기장에서 여러 가지 뭐 공연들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들어갈 때 흰돌이 뭐를 나타냈냐면 입장권을 나타냈어요. 입장권. 입장권. 여러분 영화 보실 때 입장권 가지고 가시죠? 입장권이 있어야 우리가 어디를 들어갈 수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버가모 교회의 상황을 보면서 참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니, 대표 담임 목사인 안디바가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는데도 어떻게 그들은 믿음을 지켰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뭐에 실패했어요? 세속화에 실패했어요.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닙니다. 기도를 안 한 게 아니에요. 교회를 위해서 헌신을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어느덧 교회에서 세상을 바라보니까 세상이 더 좋아 보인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의 조카 롯처럼 세상을 바라보니 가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것 같고 내가 말씀대로 살았다가는 불이익을 당할 것 같은 거예요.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배교의 현장에서도 순교자의 믿음을 지킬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한 주간의 삶만, 우리의 삶만 돌아봐도 주님 앞에 죄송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목숨처럼 주일을 지키십니까? 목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기준으로 두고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여전히 교회는 다니지만 세상이 부럽고 세상의 방법을 우리가 따라하다 보면 교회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여기가 교회인지 저기가 세상인지 교회와 세상을 구분할 수 없는 세속화에 우리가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지었던 죄들이 있다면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더 이상 세상을 따라가지 아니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 안디바처럼, 버가모 교인들처럼 우리가 주님을 붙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추어진 만나, 흰 돌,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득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